야, 이건 뭐 손바닥보다 더 커요, 이거.
<laughs> 절대 안 끊어진대, 아빠가.
와, 8.5T
나 같은 놈이나 이거 도비하는 사람이나 샤클도 몇 짜리야? 이건 뭐 83짜리야?
샤클 8.5T라 되네요, 샤클이. 예.
1인치짜리네 또? 우와 씨.
자, 이제
이거 직경핀으로 사이즈 보거든.
10m짜리예요, 이거. 5m짜리 필요해요? 10m짜리 필요해요?
어?
바위 뺄 겁니다. 지금 차가 못 지나고 있어요. 야, 이거 슬링바도 이거, 와, 4톤 5m짜리. 이거 아무나 못 가져다니는 건데, 이거. <laughs> 예, 이렇게 가진 사람은 이거 전문적으로
네? 사람들 보면 다 놀래요. <laughs>
당연히 놀리죠, 이거. 야.
5m짜리로 줘.
이게 5m짜리인가?
이건 10m짜리네.
10m짜리.
10m짜리 하나로 해지 뭐.
아, 그래요?
어. 10m짜리가 어차피 더 나오니까
네.
그래야 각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해야.
이 견인고리가 이 닭다리랑 닭다리였지. 저건 안 끊어진다 했어요, 아빠가. 샤클 하나 더 필요해요?
어?
자, 올려요.
어, 하나 더 줘봐.
나 이건 필요 없는 거 아니야.
샤클 하나 더 어디 있는데? 샤클 어디 있지?
야, 이거 나처럼 도비 공사하는 사람들이나 쓰는 건데 이거.
<laughs>
야, 개구리야. 너 근데 이게 제일 이거 쥐약이 뭔 줄 알아 이거?
뭐예요?
얘는 물 먹으면 쥐약이야.
아.
어. 강하긴 굉장히 강한데 물 먹으면 쥐약이다.
자, 바위 치우기.
어, 천천히 가봐. 가, 가. 가, 오라, 오라. 오라, 오라. 오라, 오라. 오라, 오라. 가.
오, 오.
그렇지.
오메.
가.
오.
가, 가, 가.
와. 이제 손으로 치울까요, 이제?
어! 후지!
야, 차의 힘이 대단해, 이거. 야, 힘 좋네, 이거. <laughs>
차를 거꾸로 댔으면.
자, 오마로 칩니다. <laughs> 오, 오,
가능한가요, 그게? 오. 오!
오.
야, 이제 나와.
희망이 있어요.
예, 이제 그쪽으로 치는 겁니다. 야, 힘 차이가 틀리네. 딱 이제 몸으로 치는 그 느낌. 이야. 오한마 경력 얼마나 돼요?
얼마 안 돼요. 뭐.
<laughs>
저거 석봉님 오한마예요?
예.
오한마 외길 30년 인생이라고나 할까?
아이고, 30년 인생?
찢어지니까. 그거 그냥 움직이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거?
하고 넘으라고.
네.
아.
이제 여기를 올라타서 이제 쭉 올라갈 거예요.